ESC! <laughs> 오, 쌉될 뻔했다. 졸라 위험했다 이거. 역시 포션 먹는 것보단 ESC 누르는 게 이게 진짜 안전빵이긴 해. 진짜 지랄하지 마세요. <laughs> 진짜 지랄. 진짜 0.1초만 늦었어도 바로 뒤졌다 이거. 어? 잠깐만. 야, 이거 내가 언제 3개 언제 모았지? 그 3개로 그 보스 갈 수 있지 않나요? 중재자인가? 제가 중재자는 안 가봤거든요. 한번 도전해볼까요 오늘? 깐텐츠로 한번 중재자 도전해보겠습니다. 여기지? 불타는 거성. 아, 거성이래. <laughs> 불타는 거석. 야, 이거 패턴 보고 갈까? 보고 그냥 갈까요? 이거를 제가 공략 안 보고 뭐 딜이 박힐지 모르겠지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략 안 보고. 와, 긴장된다 긴장돼. 나 막 저기 절단 나는 거 아니야?
Already burns for your
야, 이거 뭐야?
gods.
야, 저거 어떻게 피해? 아, 여기 파란색 라인에 여기 들어가라고? 여기.
Gods, ascendants of the feeble, cursed her
여기냐? 여기냐? 아니, 야, 판정 왜 이지랄? 나 파란색 들어간 거 아님?
Endless ravage, pain.
어, 잠깐만, 이거 설마 똥 피하기?
Your affliction upon her will soon be erased.
뭔데? 그건 뭔데? 가능? 어, 뭐야, 깼다. <laughs> 오, 우수한 예복. 저 처음 깨봐요. 어, 할만한데? 어, 뭐야, 이 페이지야? 아, 아니네. 그냥 꼽주기용이구나.